우리가 서 있는 곳이 이제 소금막 해변이라 그래요. 소금막. 자, 여기는 이제 소금을 만들면서 움막을 지어서 이제 소금을 만들던 곳이다. 그래서 소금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에 바닷물을 이용해서 만드는데, 바닷물을 여기는 염도가 굉장히 약하거든요. 육지보다 소금을 만드는데 굉장히 악조건이에요. 그래서 가마솥에다가 끓이면서 하는데 그 막을 지어서 이제 소금을 만들던 곳이라 그래서 소금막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거예요. 안덕면 상창이라는 데가 있어요. 상창리. 거기에 소병악, 대병악 오름이 있어요. 이 오름이 분화를 해서 이제 용암이 흘러오면서 이제 약 넓이가 9km, 이제 동광, 서광, 덕수, 화순 이까지 이제 흘러내려오게 돼요. 용암이 이쪽으로 흘러내려와서 이런 해식동굴을 만들게 되는데, 흘러오면서 용암이 이렇게 흘러오다가 이제 밑속에 이제 클링커라는 위에 클링커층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용암이 굴러오면서 쌓였다가 달라붙었다가 떨어져서 나가고 이제 해식동굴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는 바다까지 연결된 곶자왈은 제주도 전역에서 여기밖에 없어요. 조금 굽어서. 자, 위에 천정을 한번 보세요. 천정을 한번 보면 돌멩이가 같이 용암하고 붙어서 흘러왔던 것을 보일 수가 있죠. 온도가 약 1100도까지 뜨거운 온도예요. 온도인데 이 아용암은 줄줄줄 흐르지 않아요. 점성이 약간 끈적끈적해서 줄줄 흐르지 않아서 이제 감기게 돼요. 탱크의 그 앞 궤도 다이아 그것처럼 감기면서 이렇게 이제 흘러오게 돼요. 이렇게 흘러오면서 이제 감기게 되죠. 감기면 이 속에 이렇게 감겼다가 이제 여기 약한 부분이 떨어지고 이제 그 클링커라고 해서 보온재 역할을 하던 것이에요. 보온재라는 거는 용암이 흐르면 위에 덮여 있는 부분, 덮여 있는 부분이 클링커층이라 그래요. 이 클링커층은 밑에 용암을 빨리 식지 못하게 만들어 버려요. 위에 이불이 덮여 있는 것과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클링커층이 같이 감겨서 이제 이런 동굴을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저 앞에 있는 용머리 해안, 제주도가 만들어질 당시에 만들어진 가장 오래된 곳, 그리고 그 뒤에 보이는 송악산, 제주도에서 가장 젊은 화산체. 그러니까 여기는 제주도의 전체 땅의 역사가 한꺼번에 다 들어있는 곳을 관찰할 수 있는 곳. 저 앞에도 보면 이제 아까 그 해식동굴 이야기할 때처럼 여기도 이제 뜨거운 용암이 흘러내리면서 저긴 주상절리 있죠. 우리 중문 갯각 주상절리 보면 저런 주상절리 모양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 퇴적의 순서를 완전히 바꿔놓았잖아요. 그죠? 밑에 가운데 뭐 돌멩이가 쌓여지고, 이거는 이제 격렬한 화산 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진, 위에 올라갔다가 철퍼덕 철퍼덕 쌓이면서 퇴적돼서 만들어진 퇴적암이기는 하나 만들어진 성인이 전혀 다른. 그래서 가까이서 보면 이제 물의 공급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거지. 이게 달라지잖아. 여기 아주 매끄럽게 흙이 있는 곳, 아닌 곳, 다시 흙이 있다가 다시 돌이 쌓였다가 모양이 전혀 달라지잖아요. 근데 물이 공급이 많아가지고 용암이 올라오는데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제주도에는 만이 별로 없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많이 자연적으로 형성된 곳은 여기밖에 없어. 그래서 가장 최적의 장소이기는 해. 여기 저 앞에 박수기정이라고 해가지고 월라봉 저기에서부터 이쪽에 보면 자연스럽게 부두가 만들어지기 쉬운 많이 형성된 곳이 제주도. 좀 더 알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는 병악에서부터 흘러내려서 해안가까지 내려온 곶자왈의 일부 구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게 화순 곶자왈, 안덕곶자왈 가보셨죠? 그 안덕곶자왈이 있어요. 안덕곶자왈에서 보는 그게 연장선상에 있는 곶자왈이거든요. 그래서 맨 마지막 해안가 도달하기 이전에 볼 수 있는 마지막 곶자왈 지대예요. 그래서 그 곶자왈 지대의 특징적인 부분을 여기서 이제 잠깐 보실 수 있는 곳이에요. 부러졌을 때 저거 채 붙이거나 이러면 금방 낫게 해줘요. 그래서 이름은 접골목, 뼈를 붙여주는 나무다 그래서 접골목이라고 불러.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거 해안가에만 거의 사는 식물 열매예요. 배풍등이라고. 되게 예쁘지?
네.
꽃도 예뻐.
열매는 아까 그 빨간 그 배풍등처럼 이렇게 달려 있어. 요거 이제 띄어가지고 열매하는데, 요거는 보통 오미자는 이렇게 길다랗게 생겼는데 남오미자는 동그랗게 생겼어요. 곶자왈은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겠지만 우리의 뭐 생명줄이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곶자왈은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더 잘 지켜주셔야 되는 곳이기도 하죠.